지난 학기 전 과목 A 이상을 받으면서 한성 인재장학금을 기대했던 임승우 학생. 하지만 아쉽게도 장학금 수혜 대상이 아니었는데.
어, 이상하다. 뭐가 잘못된 거지? 일단 자세히 좀 물어봐야겠는데. 어디에 물어봐야 되는 걸까? 학생 장학팀? 아니면 학생 성공센터? 학사지원팀? 어디에 물어봐야 되지?
나 합격했대.
어, 진짜로?
졸업 한 학기를 남겨두고 원하던 곳에 취업을 하게 된 김지은 학생.
근데 그러면 내년에 휴학해?
그러게, 진짜 휴학해야 되나? 아니야, 그래도 빨리 졸업하는 게 낫잖아.
그치.
근데 나 그럼 공결 처리는 어떡해?
보통은 학사 지원팀에도 가고 진로 취업 지원팀에도 간다고 하더라고. 좀 복잡하대.
복잡하네.
어떡하지?
감쪽같이 사라진 전공서적.
어디다 놨지? 아, 분명히 여기 뒀는데. 청소해 주시는 분한테 여쭤봐야 되나? 분실물 접수 어디서 하지?
미친 거 아니야?
이거 금연구역이잖아.
그니까.
미쳤나봐. 쟤는 왜 저래? 금연구역이잖아.
그니까 구명구역에서
아, 뭐야. 짜증나게.
그러면은 담배 피는 건 어디다 신고해야 되지?
글쎄.
대학생활 중 발생하는 한성대 학우들의 다양한 궁금증. 이제 학생 원스톱 지원센터만의 학생 감동 서비스로 속 시원히 해결하세요. 한성 인재장학금을 비롯한 학교 생활에 꼭 필요한 다양한 정보와 안내로 학생들에게 친절한 상담자이자 길잡이 역할을 하는 학생 감동 서비스. 학생 원스톱 지원센터의 학생 감동 서비스가 한성대 학우들에게 머물고 싶은 대학, 평생토록 기억에 남을 캠퍼스 생활을 선사하겠습니다.